바닥 역시 똑같습니다.
어우,
강화마루 시공을 했는데 진한 색깔로 했습니다.
너무 이뻐요.
너무 이쁘죠?
네.
자주세요.
<laughs> 아, 네. 오, 나이스 캐치.
나이스 캐치. 아일랜드 식탁이 이렇게 길어요.
와,
많이 길죠? 6인용 충분히 나올 정도 됩니다.
이 넓이도 넓인데 먼저 보이는 게 너무 이뻐요, 진짜.
네, 이뻐요.
와, 대박이다.
이쁜 거는 그냥 기본으로 깔고 가자고. 2950. 오, 좋죠, 좋죠.
오, 3번 방에 3m 근접했으면 말 다 했지요.
맞아요. 2900.
오,
엄청 넓은 3번 방입니다. 거실로 왔습니다.
아,
아, 거실 넓다. 그죠?
아니 집이 너무 좋은데요?
집 좋죠?
최근에 인천에서 봤던 집 중에 어우, top3 안에 들어요.
네. 너무 뭐 더 설명할 게 없어.
맞아요. 제가 이 집 소개했으면 소리 질렀을 거예요.
소리 질러봐 지금.
와우!
시시해.
<laughs>
직구할 땐 하마TV, 직구할 땐 하마TV, 직구할 땐 하마TV, 하마TV. 집에 대한 모든 정보 하마TV. 우리 집을 찾아줘요. 하마TV. 왕테라스 복층 빌라 하마TV. 신축 빌라 전원주택 하마TV.
반갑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안전한 주택 분양 길잡이 하마TV의 흑곰이에요. 허! 흙수저일지라도 내 집을 고민 없이 마련할 수 있다의 흑곰이에요. 오늘도 시청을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의 현장 실내에서 브리핑을 하게 됐는데요. 어제 오픈했어요.
어우, 따끈따끈한데요.
따끈따끈하죠. 외부에서 찍을 수가 없어서 실내로 들어와서 브리핑을 했습니다. 사실 뭐 도시형 아파트 외부 뭐 다 똑같잖아요. 그쵸?
다 거기서 거기지요.
그렇죠. 건물 하나 이렇게 지어놓고 총 9층에 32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뭐 안 보셔도 뭐 그림 나오죠. 9층 건물에 32세대짜리 도시형 아파트면 어느 정도 크기인지 감이 오시죠?
바로 보이지요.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에요. 자, 오늘 현장은 실내로 보여드릴 거고요. 인천 만수동에 저 흑곰이 나와 있습니다. 어제 오픈한 따끈따끈한 신축 도시형 아파트 실내를 보여드릴게요. 지하철은 인천 2호선 만수역을 이용하시면 되고요. 걸어가시기엔 한 20분 걸립니다. 요 앞에 나가셔서 버스 타시고 환승하시면 돼요. 시장, 마트 준비되어 있고요. 초중고등학교 다 5분 쪽으로 걸어서 가실 수가 있습니다. 학세권인 거 잊지 마시고요. 자, 그럼 오늘의 현장 저 흑곰과 함께 바로 집 보러 가시죠. 실내입니다. 전실 사이즈가 요 정도 나와요. 요 정도 사이즈면 우리 성인 남성분이 한 3분 정도가 편하게 신발을 갈아 신을 정도가 됩니다. 제가 말하는 3분은 신발을 한 번에 이렇게 갈아 신을 때 3분인 거예요. 서 있으면은 뭐 6명도 서 있죠. 그 정도 사이즈가 나오는 거예요.
충분해요.
자, 바닥 보시면 테라조 타일로 시공을 싹 해놨습니다. 띄움 시공을 해서요. 자주 신는 신발 이렇게 착착 놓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긴장의 신발장 4칸으로 준비를 했고요. 일괄 소등 버튼 이쪽에 준비를 했습니다. 일괄 소등 버튼 한 번에 끄고 한 번에 켜지는 굉장히 유용한 버튼이에요. 템바보드 시공을 해놨습니다.
어우, 이쁘다.
아닌데요. 타일인데요.
어우, 테마보드 스타일이었네요.
속았지요. <laughs> 아니에요. 타일이에요.
어우, 좋다.
자, 3단 슬라이딩 중문 열고 들어왔습니다. 불투명이라 사생활 보호가 됩니다. 바닥부터 쭉 찍어주세요. 바닥이 굉장히 진하죠?
와, 오, 너무 이쁘다, 집이.
이쁘죠?
네.
진하면 장점이 이뻐 보이고 묵직하고 중후해 보입니다. 하지만 좀 좁아 보인다는 단점이 있죠. 하지만 오늘의 현장 사이즈가 잘 나왔기 때문에 진한 걸로 시공을 해서 자신감을 표시한 겁니다.
어우, 제대로 자신감 표현했는데요.
그렇죠. 제대로 자신감을 표현했습니다. 자, 메인 욕실과 거실, 주방, 안방 있고요. 2번 방, 3번 방 있습니다. 자, 먼저 메인 욕실로 갈게요.
네.
메인 욕실로 들어와 보세요.
어우, 바닥과 문 색상이 너무 이쁘다.
그쵸. 메인 욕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로 쫙 시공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더 좋은 거, 샤워 부스가 이렇게 돼 있어요.
오, 이야.
샤워 부스를 이렇게 이용하시면 물이 튀지 않죠.
어우, 완전 봉쇄되지요.
완전 봉쇄되죠. 건식과 습식에 완전한 차단을 해놨습니다. 해바라기 수전과 샤워 수전, 일체형 수전 시공해놨고요. 코너 선반 준비까지 해놨습니다. 문을 이렇게 창 열고 나가시면 여기에서는 건식으로 사용하시면 돼요. 세면대 아메리칸 스탠다드로 시공을 해놨고요. 변기, 수납장 거울이 붙어 있습니다. 이건 이렇게 여는 거예요. 젠 스타일의 선반도 시공을 해놨고요. 벽면이나 바닥이나 다 물때에 강한 색으로 했습니다. 자, 메인 욕실을 나가셔서 바로 안방으로 가는데요. 안방 가는 길에 여기도 공간 활용하실 수 있는 곳이죠. 사진을 걸어 놓으셔도 되고요. 요만한 진열대를 짜 놓으셔도 됩니다. 이건 뭐 집주인 마음이니까 잠깐 힌트만 드릴게요. 자, 안방으로 쭉 들어와 보세요.
어우, 어우,
바닥 역시 똑같습니다. 강화마루 시공을 했는데 진한 색깔로 했습니다.
너무 이뻐요.
너무 이쁘죠?
네.
자주세요.
<laughs> 아, 네. 오, 나이스 캐치.
자, 나이스 캐치. 먼저 길이를 재봐야죠. 우리 또 뭐 사이즈 보고 얘기해야죠. 그죠?
요 정도면 딱 안방 다운 사이즈인데요.
그렇죠. 3330 나옵니다.
오,
3350 나옵니다. 널찍하죠.
너무 좋아요.
널찍해요. 천장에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우물형으로 살짝 줬어요. 그리고 안쪽으로 무드등 쫙 해놨습니다. 메인등 큼지막하게 했고요. 들어오시면서 이 화면에 보일지 모르겠어요. 요 문이 보이나요?
보여이죠?
야, 이거 너무 예쁘다.
그러니까요. 바닥이랑 이 우드톤을, 어우, 너무 아늑하게 잘 해놨는데요.
네, 너무 잘했죠.
예.
이게 실제로 보면 좀 더 예쁠 것 같은데 화면이 어떻게 나오는지 제가 잠깐 가서 볼게요.
실제가 더 이뻐요.
아, 실제가 더 예쁘네요. 이 실제가 더 예뻐요.
예. 그럼 어떻게 해야 된다?
실제로 와서 봐야 된다.
맞지요.
네, 우리 안방 넉넉하게 짐들 넣으시면 되고요. 그 안쪽에는 바로 안방 욕실 있습니다. 바닥 미끄럼 방지 타일이 되어 있는 테라조 타일 해놨고요. 벽면 물때에 강한 하늘 색깔로 해놨습니다. 하늘색이 물때에 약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 타일 자체가 물때에 강해요.
그래서 목욕탕에 많이 쓰잖아요.
어우, 그렇죠. 근데 우리가 다니는 대중목욕탕 타일은 이 타일이 아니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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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닮았지 이게 아니에요. 뭐 이거 비싼 거요.
비싼 거죠, 저희는.
그럼요. 대중목욕탕 타일은 요거보다 조각이 더 많이 나 있지.
아, 맞아. 저렴한 거지요.
그렇죠. 샤워기 수전이 있기 때문에 샤워하실 공간이 나와서 요만큼 샤워하시면 됩니다. 세면대 있고요. 코너 선반 있고요. 변기 있고 수납장 준비를 이렇게 촥 해놨습니다. 수납하실 공간 충분히 여유가 있고요. 거울도 준비가 돼 있으니까 여기에서 세면 세족뿐만 아니라 샤워 충분히 하실 수 있는 안방 욕실이었습니다. 안방에서 나오시면 주방이 있어요. 주방을 보여드릴게요. 주방 디귿자형입니다. 아일랜드 식탁이 이렇게 길어요.
와,
많이 길죠? 6인용 충분히 나올 정도 됩니다.
이 넓이도 넓인데 먼저 보이는 게 너무 이뻐요, 진짜.
네. 이뻐요.
와, 대박이다.
이쁜 거는 그냥 기본으로 깔고 가자고. 아, 넓고 좋죠? 아일랜드 식탁이 굉장히 길게 나왔어요. 그리고 밑으로 다리가 살짝 들어갈 수 있게 여기 텀을 줬죠. 자, 여기 만져지나요?
아, 네.
아, 네, 만져집니다. 네. 어우, 여기다가 무릎을 놓으면 될 것 같아요.
딱 맞아요.
뭐 요 느낌으로 가는 겁니다. 단차를 줬기 때문에 낮은 의자 사용 가능하시고요. 싱크대는 약간 높이를 줬잖아요. 그래서 우리 주부님들 허리 많이 수그리고 설거지 하시면 허리 아파요. 그래서 허리 수그리지 말고 바로 편하게 하시라고 높이를 줬습니다. 그리고 가스레인지 3구짜리 시공해놨고요. 위로는 후드 준비를 했습니다. 상부장과 하부장이 투톤인데 요렇게 해놓은 투톤 보셨나요?
그러니까요.
보통 상부장이 흐리고 하부장이 진해요.
와, 맞아요, 맞아요.
대부분이 그래요. 상부장이 진해요. 하부장이 흐려요. 이거는 어떻게 한 거냐면 나 이렇게 할래, 자신 있게.
아,
이래도 이뻐. 이걸 보여주는 겁니다.
진짜 이쁘다.
그쵸. 식탁등 길쭉하게 해놨기 때문에 길다란 식탁을 넓게 다 사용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냉장고 자리예요. 냉장고 두 대 들어가죠. 양문형 냉장고, 스탠드형 김치 냉장고. 자, 항상 이 설명을 드리면서 너무나도 집이 좋아졌다는 게 양문형 냉장고하고 김치 냉장고가 들어가는 집이 몇 년 전에만 해도 있었나요? 없었나요?
냉장고 자리도 잘 없었지요.
맞아요. 냉장고 자리도 잘 없지만 양문형 냉장고 한 대 들어갈 정도면 훌륭했다고.
맞아요.
근데 지금은 보통 다 두 대 들어가잖아요.
네.
이렇게 집이 좋아진 거예요. 너무 좋아지지 않았어요?
오늘의 집은 더 좋아요.
오늘의 집은 더 좋죠. 너무 예쁘게 자신감 있게 잘 해놨어요.
예.
자, 이 말씀을 드리면서 2번 방으로 들어가 볼게요. 2번 방입니다. 2번 방 사이즈 괜찮아요.
오우.
괜찮아요.
네.
바닥도 괜찮아요. 바닥도 똑같은 걸로 해놨는데 이것도 자신감이거든. 연한 걸로 해야 넓어 보이는데 진한 걸로 했어요. 왜냐면 실질적으로 넓으니까. 2900 나오고요.
오.
3000 나옵니다.
아, 괜히 자신감 있는 게 아니네요.
넓죠? 그럼요. 침대 놓고 책상 놓고 옷장 놔도 충분하고요. TV도 한 대 놔주세요. 창문도 크게 시공 잘 돼 있습니다. 천장에 보시면 큼지막한 LED 조명 해놨고요. 스프링클러가 이 방뿐만이 아닙니다. 전체 다 감싸고 있어서 화재로부터 우리 집의 안전에 기여를 했습니다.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3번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3번 방을 바닥부터 비춰주세요.
오, 오, 그런 것 같아요.
3번 방 크기 안 작아요. 안 작아요, 안 작아요. 2950. 오, 좋죠, 좋죠.
오, 3번 방에 3m 근접했으면 말 다 했지요.
맞아요. 2900.
오,
엄청 넓은 3번 방입니다.
와, 2번 방이랑 큰 차이가 없는데요.
좋은 거예요, 이거는. 큰 차이 없어요. 좋아요.
와,
침대 놓고 책상 놓고 옷장 놓고 TV까지 놓을 정도 됩니다. 너무 넓게 나온 3번 방이에요. 근데 이 3번 방 안쪽에는 실내 베란다가 있는데요. 베란다 또한 뚱뚱하게 나왔습니다.
어우, 오,
그죠? 뚱뚱하게 나왔어요, 베란다.
어우, 제대로 뚱뚱한데요.
웃지마, 호빵맨. 왜 갑자기 웃는 거야?
<laughs> 아유, 아닙니다.
뚱뚱하단 말만 하면 웃어.
<laughs>
세탁기 놓고요, 건조기 위로 올라가는 워시타워 놓으셔도 돼요. 층고가 충분합니다. 벽으로는 쭉 다 탄성 코팅을 해놨어요. 이 정도 사이즈면은 충분히 베란다로 활용하시기에 좋아요. 왜냐면 뚱뚱하게 나왔으니까.
충분하지요. 예.
철문을 열고 창 열면 이 안에 1등급 보일러, 가스 보일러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요 밑으로는 잔짐들 놓으시면 되시고요. 이 문을 딱 닫으면 보일러가 돌아갈 때 소리가 잘 안 납니다. 이제 겨울 시즌이 왔잖아요.
네.
보일러를 틀어야 되겠죠?
아우, 빨리 틀어야 됩니다.
밤새 돌아가죠, 보일러는.
추워요.
뭐 추워요. 밤새 돌아가니까 안 춥지.
<laughs>
밤새 돌아가죠? 너무 시끄러우면 그래요. 저렇게 철문으로 해놓으면 별로 안 시끄럽습니다.
네, 소리가 하나도 안 들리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바로 거실로 왔습니다.
아,
아, 거실 넓다. 그죠?
아니, 집이 너무 좋은데요?
집 좋죠?
최근에 인천에서 봤던 집 중에 어우, 탑3 안에 들어요.
네. 아, 그래요?
네.
오, 좋습니다. 4000 나옵니다.
아, 좋다.
길이감 충분히 있죠? 75인치 TV 충분히 놓으실 수 있고요. 템바보드 시공해놨습니다. 아까 입구에서는요, 물결이 되어 있는 타일이었는데 제가 호빵맨한테 템바보드라고 살짝 장난을 쳐봤고요. 여기 소파홀은 진짜 템바보드로 해놨습니다. 아트월 벽면은 마블 타일로 시공을 해놨어요. 깔끔하죠? 하얀색으로 이렇게 해놓으니까.
아, 너무 디자인이 좋아요.
네, 천장 보세요. 천장 올렸어요?
네.
보이세요?
보이지요?
와, 메인등 너무 크죠?
와,
이거는 집이 어두울 수가 없어요.
진짜 이거 한 개 딱 박아놓으면 끝나네요.
끝났죠.
네.
완전 밝죠. 근데 주변으로 간접등과 무드등 다 해놨죠. 여기 요소 요소 무드등 해놨죠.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까지 해놨죠.
네.
천장에 이렇게 다 붙여놨으면 끝난 겁니다.
아우,
물론 스프링클러까지 있죠. 아, 제가 잠시 흥분을 했습니다. 하지만 너무 잘 해놨어요.
아우, 그러니까요.
네, 맞아요. 이거 끝난 거예요. 너무 뭐 더 설명할 게 없어.
맞아요. 제가 이 집 소개했으면 소리 질렀을 거예요.
소리 질러봐 지금.
와우!
시시해.
<laughs>
이중창 큼지막하게 시공을 해놨고요. 오늘의 샤시는 전체가 다 영림 프라임 샤시입니다.
아,
네, 영림샤시 메이커예요. 그리고 성능도 되게 좋아요. 단열, 소음 걱정 없으시고요. 영림이기 때문에 AS도 확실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현장 다 보셨습니다. 어떠셨어요?
진짜 인테리어가 압권인데 넓이도 커요.
네. 맞아요. 넓은 집을 더 넓게 보이지만 넓게만 보이는 게 아니라 너무 아기자기하게도 보일 수 있게 만든 인테리어였어요.
맞아요.
참 진짜 잘했네요. 제가 이런 집을 설명할 때는 정말 뿌듯합니다. 근데 더 중요한 건 분양가잖아요.
분양까지요.
분양가 굉장히 착합니다.
얼만가요?
2억 중후반대부터 시작을 합니다.
와우!
요즘에 이런 집 크기에 그만한 분양가 없어요.
대박!
대박이죠.
역시 흑곰이사님 아닙니까?
네. 네, 역시 저는 하마TV의 흑곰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실입주금이잖아요.
네.
실입주금이 이제 막 오픈을 해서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정확하게 나오면 2천 미만이 될 수도 있고요, 2천 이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정확한 실입주금을 물어보실 거면 저희 하마TV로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의 현장 방 3개, 화장실 2개의 구조였고요. 한 층마다 4세대씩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구조는 다 똑같아요. 근데 한 평씩 차이가 납니다. 한 평이 더 크고 한 평이 더 작고 요 정도 차이 나니까 직접 오셔서 마음에 드는 방향, 마음에 드는 호실을 한번 보세요. 오늘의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을 드리고요. 저 흑곰이 안내하는 매물은 어떤 매물이라고요?
완전 꿀매물이지요.
네, 맞습니다. 저 흑곰은 또 다른 꿀매물 들고 여러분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하마TV 흑곰이었어요. 하!
오케이!